유정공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갈 건데요. 동굴 인간을 얻었습니다. 오늘은 동굴 인간과 함께 펫은 올인하고요. 어디까지 올라갈까? 아, 광고 보자. 네. 캐릭터를 좀 바꿔서 가볼게요. 오! 오징어 소녀 귀여운데?
허약, 무력하다, 불상. 제 작은 고양이가 공격을 당할까요?
당연히 아니죠. 저처럼 이렇게 해보세요. 고양이를 배틀 천사로 만드는 거죠.
저거 힘들던데.
샷건과 고화력 총알을 조합하면 Gatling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.
맞아.
공격 속도가 굉장히 강해지죠.
나도 예전에 해봤어, 저거.
쏘자와 외골격 갑옷을 조합하면 수비수로 업그레이드가 된답니다. 이제 간단하게 모두 부숴버릴 수 있죠. 일회용 드론, A형 드론, B형 드론. 이 스킬들은 정확하게 추적이 가능한 신성한 파괴자로 업그레이드 되죠.
저거 그렇게 세지가 않던데.
이 조합을 한번 시도해보세요.
벌레들도 못 잡던데. 몇이 나올까?
제 작은 고양이가 공격을 당할까요?
당연히 아니죠. 저처럼
마지막 한 번만 보면 돼요, 여러분. 폰을 빠뜨렸어요.
오케이. 아, 일 달러 부족해. 됐어. 나쁘진 않은데 귀여워. 펫을 끼겠습니다. 펫은 문어. 자, 어제 가볼까요? 아주 어울리군요. 아, 떨어질 때 너무 귀여운데? 봐봐. 문어의 표정을. 근데 왠지 왠지 어려워. 언니 무한의 계단 처음 한 거. 광고 한 번만 보자. 아무것도 안 나와서 어제 피브이피 해보겠습니다.
문어. 나는 문어. 나는 문어. 아니, 나는 오징어. 꿈을 꾸는 오징어. 오케이. 나는 오징어. 꿈을 꾸는 오징어. 나는 오징어. 꿈을 꾸는 오징어. 나는 문어. 자 있어라. 보석 너무 좋고. 이거 뭐지? 음, 또 여자야? 아, 맞다, 오늘. 자, 이번에는 쌍어 소년을 가도록 하자. 저는 쌍어 펫이 있기 때문에. 가자. 피브이피 대결 해야지. 제발. 나는 상어. 상어, 상어, 상어. 상어 소년. 또 뭐지? 펫 사야지. 아니, 나 로봇 사고 싶었는데.
아, 이건 또 뭐지? 음, 안녕.